안녕하세요, 진하리입니다. 하이브리드 카트를 기간제로 얻어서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, 이 카트는 간단한 주사 이벤트로 기간제와 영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아, 이름은 번역이 이상하게 돼서 여러분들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카트 이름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는 미니카라고 부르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성능은 첫 번째, 부스터를 은신 부스터로 업그레이드. 두 번째, 바나나 구름 사용 시 즉시 은신. 세 번째, 미사일, 물파리, 피격 시 약간 높은 확률로 팀 부스터 획득. 팀 부스터는 팀원 전체가 부스터 효과를 받는데 일반 부스터보다는 짧은 부스터입니다. 마지막으로 팀 부스터 사용 시 약간 높은 확률로 부스터 획득입니다. 개인전보다는 팀전에서 타야 할 것 같고, 서브 러너를 하면서 우리 팀을 서포트해주는 느낌이네요. 외관을 볼 건데 외관은 이런 느낌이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페인트와 광택은 아무것도 안 되고요. 최고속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최고속도 측정해볼게요. 자, 이백칠십삼 점 오, 백구십육 점 육. 어디 보자. 아, 이번 판도 조졌네 진짜. 레드 굴머리 이씨 개많아. 자, 바나나 쓰면서 은신을 딱! 템 이상하게 먹었다 나. 와! <laughs> 아이템 다시 확인하고. 응, 이거나 먹어. 안 먹네. 다시 이거나 먹어. 일 등. 이거나 먹어 했는데 상천이네. 우와씨 무서워. 다시 죽어. 와! 대마리 빔! <laughs> 개 아프네 씨. 일 파 이거나 드세요. 내려갈 거 올라갈 거야. 에이씨, 올라갈 거야. 오케이, 팀부 생겼다. 나이스. 오히려 좋아. 이거나 먹어. 자, 팀부 마지막에 내가 써줄게. 와, 삼천! 아니, 천사 부자야. 왜 이렇게 많아? 자, 우리 자석 챙겨가고 있고, 천사도 있고. 아, 너무 좋은데? 오케이. 좋아, 좋아. 그 상태로만 가자. 오케이, 안 맞았어, 나는. 자, 안 보이지? 안 보이지, 시전? 시전? <laughs> 잠깐만, 이거 나가 그냥 개인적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? 나이스 가자. 자, 안 보이지? 응, 타겟팅 안 돼요. 안 되죠. 미리 쉴드 하나 까주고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까고. 나이스, 완벽하게. 야, 이거지. 근데 몸빵은 좀 약하다. 카트가 작아서 그런가 몸빵이 약해. 아, 완벽한 완승. 아, 이거지. 자, 딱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면 되겠네. <laughs>